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아직 일 년이 안 된 서른아홉 살 늦가기 새댁이에요. 남편과 연애는 오래 했지만 차일피일 미루다 작년에 겨우 결혼했네요. 왜 겨우라고 하냐고요? 제 사연 들어보시면 그 이유를 아실 거예요.
오늘 사연은 시아버지의 장례식에 나타나 저주를 퍼붓던 남편 친모의 충격적인 정체에 기막힌 대반전이 벌어진다는 사연글입니다. 인생라디오 사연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먼저 부탁드리며 그럼 오늘의 인생라디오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와 남편은 딱 서른의 동갑내기 모임에서 만났어요. 요새는 다들 늦게 결혼하는 추세이긴 하지만 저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사계절만 지내보고 결혼하자 주의였어요. 그런 우리가 구 년 삼십육 계절을 보낸 후에야 결혼했으니 겨우라는 말이 나오죠. 주변에선 육 개월 만나고도 후딱 가는 사람들이 넘쳐났는데 그동안 알게 모르게 마음고생 많았죠. 남편과 저는 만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꾸준히 결혼 이야기를 해왔어요. 그리고 일 년이 되었을 땐 망설일 것 없이 결혼 준비를 시작했고요. 하지만 양가 상견례를 앞두고 시아버지께서 갑작스럽게 쓰러지셨고 한참을 병원 신세를 지시다 결국엔 돌아가시는 일이 생겼어요. 그리고 남편이 너무 힘들어해서 자연스럽게 결혼은 미뤄졌습니다. 속상했지만 내색 한 번 없이 남편 곁을 지켰네요. 그동안 남편이 자라온 이야기를 수도 없이 들었기 때문이었죠. 남편에겐 세 살 터울의 남동생이 있어요. 낯을 많이 가려 저와도 그리 친하게 지내는 편은 아니었고요. 그런데 남편과 도련님도 서먹서먹 하더라고요. 처음 도련님과 밥을 먹은 날 남편과 둘만 남았을 때 웃으며 농담처럼 말했어요.
누가 보면 친형제 아닌 줄 알겠어. 왜 그렇게 어색해? 하긴 그러고 보면 외모도 도련님은 어머님 닮아서 곱상하고 자긴 아버님 닮았나?
말을 하다 보니 남편의 표정이 너무 어둡더라고요. 순간 머리가 아주 빠르게 돌아가기 시작하더군요. 생각해보니 남편이 동생 얘기를 잘하는 편이 아닌데 어쩌다 얘기가 나올 때면 항상 동생과 비교당했던 일이거나 싸웠는데 형이라고 혼자만 혼났다는 등의 얘기였어요. 그땐 남편이 워낙 아무렇지 않게 얘기해서 흔한 가족 얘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표정을 보니 아닌 게 아니라 뭔가 있다 싶더군요. 눈치껏 입을 다물고 조용히 한참을 둘이 걸었네요. 그런데 또 가만 생각하니 만약 정말 비밀스런 가족사가 있는 거라면 당연히 서로 터놓고 얘기했어야 하는 건 아닌지 서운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기 가족에 대해서 할 얘기는 없는 거지? 혹시 할 얘기 있으면 지금 해줬으면 해. 내가 잘못 짚은 걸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난 우리 사이에 비밀 같은 거 없었으면 좋겠어. 앞으로 평생 서로에게 감추는 거 없이 그렇게 살고 싶어.
평소에 좀 직설적인 성격인지라 결국 돌직구를 던지다시피 했네요. 남편은 제 말에 한참을 입을 열었다 닫았다 망설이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저를 한번 쳐다보더니
어디 가서 술 한잔 할까?
곰 같은 남편이 겨우 꺼낸 말이었죠. 남편과 저는 바로 근처에 있는 포장마차로 갔어요. 남편은 안주가 나오기도 전에 혼자서 소주 반병을 비우더군요. 그 모습을 보니 사실 어느 정도는 착각이었을 거라 여겼던 마음이 싹 달아나며 절대 드러나지 말아야 할 엄청난 비밀이 숨겨진 것만 같아서 덜컥 겁이 나긴 하더라고요. 맨정신에 들었다가 감당 못할 얘기일까봐 저도 급하게 마시기 시작했네요. 그렇게 술을 얼마나 마셨는지 어이없는 건 얘기가 나오기도 전에 그만 둘 다 취하고 말았지 뭐예요. 다음 날이 되어 평소 습관처럼 아침에 눈이 떠지더군요. 그런데 아홉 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이었어요. 화들짝 놀래서 지각했다고 옆에서 골아떨어진 남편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남편은 귀찮은 듯 팔을 몇 번 휙휙 젓더니 토요일이라고 좀 더 잘하더군요. 그제야 그날이 토요일이란 걸 알았네요. 어쨌든 잠이 깬 저는 일어나 아침 준비를 했어요. 엄청 취했던 것 같은데 용케 집도 찾아오고 말끔히 씻고 잤더라고요. 아침을 차리고 남편을 깨우는데 제 집에서 함께 아침을 맞는 건 또 처음이라 기분이 묘하면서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결혼하면 매일이 이런 기분이겠구나 생각하니 하루빨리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네요. 남편과 마주 앉아 아침을 먹기 시작하는데 전날 못했던 얘기를 어디서 다시 꺼내야 할지 좀 난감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혹여나 남편이 이미 말했는데 술에 취해 제가 기억을 못하는 건 아닌가 하는 걱정도 들었고요. 그런데 남편의 표정이 전날과는 다르게 밝아서 걱정은 금방 사라졌습니다. 절 보면서 피식 웃기도 하는 남편에게 이번에도 제가 먼저 입을 뗐네요.
자기 좋은 일 있어? 왜 그렇게 피식거려? 거, 좋은 건 좀 나누면서 삽시다.
은영아, 우리 결혼하자.
사실 둘 다 결혼에 대한 가치관을 쭉 이야기해온 터라 머지않아 결혼하겠거니 생각은 했었지만 직접적으로 청혼을 받은 건 그날이 처음이었네요. 제 집에서 콩나물 북엇국 끓여 아침 먹으면서 말이죠. 참 낭만이라곤 없는 프로포즈였네요. 그런데 주책 없이 눈물이 나더라고요.
울지마, 은영아. 울지마, 내가 잘못했어, 응?
남편은 제가 우니 그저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더군요. 그 모습에 이번엔 웃음이 터졌지 뭐예요.
바보야, 도대체 뭐가 미안하다는 거야. 그래, 우리 결혼하자. 내가 너 지켜준다.
제가 웃으며 장난을 치니 이번엔 남편의 눈가가 새빨개지는 거예요. 정말 너무 당황해서 왜 그러냐, 미안하다. 저도 남편과 별반 다를 거 없이 바보같이 미안하단 말만 했네요. 남편은 한참을 눈물을 참더라고요. 마음이 좀 진정되었는지 그제야 말을 꺼내더군요. 어제 그렇게 포장마차에 가서는 제가 너무 취해버렸던 거죠. 그런데 몸도 못 가누는 제가 남편이 가정사를 이야기하려 하니 힘들면 얘기하지 말라며, 그리고 뭐가 됐든 앞으론 제가 지켜준다고 큰 소리를 쳤다지 뭐겠어요. 저도 어이가 없는데 남편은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사실 그 시간이 전부 지나고 이제와 돌이켜보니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며 보낸 시간이었네요. 어쨌든 남편은 그날 아침을 먹으며 가정사에 대해 얘기를 해주더군요.
나 사실 어머니가 두 분이셔. 낳아주신 어머니는 내가 태어나고 한 달이 채 안 되어 아버지와 헤어지셨대. 그래서 애초에 그분에 대한 기억은 없어. 그리고 자기도 예상했겠지만 지금 어머니는 길러주신 분이셔. 동생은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 태어난 이복 동생이고 워낙 어렸을 적 일이라 사실 어머니가 계모라는 건 꿈에도 생각 못하고 컸었어. 어릴 적부터 어머니한테 많이 혼나는 편이었지만 다른 집도 다 그러는 줄 알고 자랐지. 동생이랑 나를 차별하는 것에 대해서도 내가 첫째고 또 당신도 겪어봐서 알겠지만 내가 곰처럼 둔하잖아. 그래서 눈치 없이 혼날 일을 만드는 줄 알았어. 그리고 무엇보다 아버지가 퇴근해서 집에 오시면 그때부턴 동생한테 대하는 것처럼 나에게도 따뜻하게 해주셨으니까.
어린 나이에 부모의 사랑이 부족하다 느껴졌다면 그게 참 아팠을 일일 텐데도 남편은 덤덤하게 말을 이어가더군요.
친어머니가 아니라는 건 군대에 있을 때야. 알다시피 학교 문제로 좀 늦게 입대했어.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동생도 입대를 했고 나야 뭐 갇혀있으니 어머니가 동생에게 면회를 가셨는지 어떤지에 대해선 비밀로 했다면 영원히 몰랐겠지. 그런데 지켜보는 아버지 마음은 그게 아니셨던 거지.
남편이 군대에 있는 동안 어머니는 한 번도 면회를 오지 않았다고 해요. 반면 같은 시기에 입대한 동생에겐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면회를 갔다고 하더군요. 보다 못한 남편의 아버지께서 혼자 면회를 와서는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그러다 지금의 어머니가 친어머니가 아니라는 얘기를 해주셨다고 해요. 젊을 적엔 먹고 사는 게 바빠서 계모 손에 맡겨두고도 차별 없이 자라겠거니 믿고만 있으셨대요. 하지만 나이가 들고 사는데 여유가 생기니 두 아들을 대놓고 차별하는 것이 보이셨다더군요. 그래서 평생 무덤까지 가져가려 했던 얘기를 꺼내시게 된 거고 만약 원한다면 친엄마를 찾아보라는 말씀도 하셨대요. 하지만 피덩이 아이를 버리고 갈 정도로 냉정한 사람이었으니 별 기대는 안 했으면 하는 은근한 바람도 내비치셨다더군요. 저도 남편에게 친어머니를 찾기 바라냐 물었지만 남편은 모르겠다고만 하더군요.
이날 이후로 저와 남편은 빠르게 결혼 준비를 시작했어요. 둘 다 그럭저럭 모아둔 돈도 있었고 또 시아버지께서 어머님 몰래 이것저것 남편 앞으로 꽤 많이 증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막 시작하려는 때에 대출 없이 집도 장만하고 부동산도 좀 가지고 시작했네요. 지금 생각해보면 당신이 어떻게 되실지 알고서 마지막까지 남편을 지켜주신 게 아닌가 싶어요. 상견례를 일주일 앞둔 날이었어요. 저희는 미리 신혼집에 들어가 살고 있었는데 그날따라 남편이 밤늦게까지 연락도 없이 오질 않더군요. 불안한 마음에 전화를 해도 전화는 금세 통화 연결음으로 넘어가길 반복하고 그러다 새벽이 다 되어 남편에게 전화가 오더군요. 아버님이 쓰러지셨다고 일어나기 힘드실 것 같다고. 그 길로 저도 병원으로 갔습니다. 아버님은 그렇게 사흘을 못 넘기시고 하늘로 영원히 소풍을 가셨죠. 그런데 남편을 힘들게 하는 일들은 이게 전부가 아니었죠. 아니, 오히려 그게 시작이었던 거죠. 장례가 치러지던 날 평소 인자하신 아버님의 생전 모습을 그대로 증명하듯 많은 분들이 마지막 길을 함께해 주셨어요. 그리고 남편을 낳아준 친모라는 분도 오셨고요. 첫눈에 봐도 범상치 않은 인상을 풍기신 남편의 친모. 제법 연세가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새까맣게 염색한 머리를 깨끗하게 올백으로 넘기셨는데 뭐랄까 강인한 모습이라든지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이는 모습이 사람의 시선을 사로잡는 구석이 있으셨던 분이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좋은 일로 봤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뭐라고 했나요? 조심, 또 조심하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더욱 놀랐던 건 두 시어머니가 서로 아는 사이라는 거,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 연락을 하고 지낸 듯한 대화였습니다. 남편을 길러준 어머니, 이제부턴 첫째 어머니라고 할게요. 그리고 낳아준 어머니는 둘째 어머니라고 하겠습니다. 첫째 어머니가 남편과 저를 불러 둘째 어머니를 소개시켜 주더군요. 형준아, 너를 낳아주신 어머니시다. 둘째 어머니는 딱히 아무 말 안 하시고 저와 남편을 번갈아 바라보시더군요. 그러더니 툭 내뱉는 말씀이
언니랑 오빠는 같이 살면 안 돼. 언니가 죽어. 저기 아저씨가 자꾸 언니 보고 같이 가재.
애기 같은 목소리를 내며 아버님의 영정사진을 가리키는 두 번째 어머니의 말씀에 온몸에 소름이 돋더군요. 그때까지 여러 감정이 북받쳐 인사도 못하고 있던 남편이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며 당장 나가라고 두 번째 어머니의 팔을 끌어잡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저는 너무 무서워 꼼짝도 못했고요.
그렇게 두 번째 어머니와의 악연이랄까 인연이랄까 어쨌든 첫 만남이 이루어졌네요. 그 후로 두 번째 어머니는 한동안 연락이 없었어요. 저와 남편은 상의 끝에 일단 결혼을 조금 미루자 했고요. 딱히 어머님 말씀이 마음에 걸렸던 건 아니지만 아버님 상 치르고 얼마 지나지 않아 웃으며 식장에 들어갈 자신도 없었고 또 첫 번째 시어머님이 결혼을 은근히 반대하시더라고요. 아버님이 살아계신 동안은 한 번도 그런 내색을 하신 적 없으셨던 분이라 더욱 놀랐네요. 사실 저는 부모님이 안 계세요. 홀아버지 밑에서 자랐고 제가 성인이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사고로 돌아가셨거든요. 남겨진 재산도 없어서 큰 댁의 도움과 혼자서 이약 물고 모은 돈으로 작은 전세집도 마련하고 그럭저럭 돈 모아가며 살다가 남편을 만났던 거예요. 그래서 아버님은 제 처지와 계모 밑에서 자란 남편의 처지를 딱하게 여기셔서 돌아가시기 전 이것저것 증여해 주셨던 거고요. 그런데 이제 와서 어머님은 제 환경에 대해 은근히 부모 없이 자라 배운 게 없다는 식의 말씀으로 반대하셨습니다. 그러다 차츰 그 이야기가 돈 얘기로 바뀌더군요. 그리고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아버님이 증여해 준 것까지 전부 다시 돌려놓으라고 남편을 압박 아니 협박을 하기 시작하시더군요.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너네 아버지한텐 또 어떻게 했고. 그런데 어떻게 그 양반은 나 몰래 그 큰 돈을 덥석 너에게 준다는 말이냐. 평생 가족을 위해서 희생만 하고 살아온 건 난데 말이다. 도대체 이게 무슨 꼴이냐.
어머님은 첩 취급받으며 살 수 없다고 난리를 치셨네요. 사실 어머님 말씀이 절대로 말도 안 되는 게 아버님이 그동안 저희 지역에선 손에 꼽힐 만큼 큰 재산을 모으셨고 남편에게 증여한 부분은 그중 빙산의 일각일 정도였어요. 한마디로 시어머님이 가지신 재산이 훨씬 많았던 거죠. 그런데도 남편과 제가 아버님의 재산을 전부 가지고 간 것 마냥.
어디 부모도 없이 못 배워 먹은 애를 데리고 와 결혼하겠다더니. 너가 시켰니? 너가 가진 재산 전부 가지고 나오라고 시켰냐고.
어머님은 하루가 멀다 하고 남편과 저에게 번갈아가며 전화를 하셨고 결국엔 온갖 악담을 퍼부으셨어요.
너 이 결혼 못한다. 아니지, 결혼하고 싶으면 해. 너 낳아준 친어미가 하는 말 들었지? 걔 얼마 못 살아. 내가 아주 피를 말려서라도 가만두지 않을 테야.
그리곤 결국 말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회사 큰아버지 댁, 제가 몸담고 있는 모든 곳에 찾아와 시댁돈 보고 결혼하는 거라고 행패를 부렸어요. 물론 남편에게도 마찬가지였고요.
형준 씨, 난 이 집이랑 아버님이 주셨던 거 전부 어머님 돌려드렸으면 좋겠어. 자기 키워준 어머님한테 이런 말 하는 거 죄 짓는 거라는 거 아는데 돈 가지고 그러시는 거 정말 추악해 보여. 우리 둘이 차곡차곡 모아서 살면 되는 건데 더 무슨 꼴을 볼지 겁나서 못 살겠어.
남편도 제 말에 바로 수긍을 하더라고요. 하지만 자긴 이제 어머님을 굳이 보고 싶지 않다고 동생과 이야기해서 정리하겠다고 하더군요. 저도 그 마음 백 번 이해하니 그러자 했고요. 그렇게 아버님 장례가 끝나고 다시 도련님을 만났네요. 처음 봤을 땐 워낙 숫기가 없어 얘기도 제대로 못하고 좀 차가운 인상, 깍쟁이 같은 느낌이 없잖아 있었는데 다시 보니 조용하고 좀 신중한 스타일이더군요. 두 번째 만남은 겸사겸사 저희가 신혼집으로 초대했어요. 식을 못 올려서 집들이고 뭐고 할 여유도 없어서 집도 보여주고 또 여길 아버지가 주셨고 다시 돌려준다는 뭐 그런 이야기도 할 겸. 그런데 신혼집으로 온 도련님이 대뜸 남편에게 그러더군요.
형이 여태까지 많이 참아왔고 또 어머니가 도를 넘어선 거 알아. 어머니랑 인연 끊고 산다고 해도 말릴 생각 없어. 그래도 형이랑 나는 서로 남처럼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난 어머니가 하는 말 절대 반대야. 아버지가 형에게 주신 거 당연한 형 몫이야. 나도 철이 없어서 말 못했지만 사실
도련님은 그동안 형에게 감춰둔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어렸을 적부터 어머니가 하도 오냐오냐 뭐든 잘한다고 해주셔서 나도 내가 그런 줄 알았어. 그래서 몇 번이나 사업한답시고 아버지께 돈 받아가고 또 어머니가 아버지 몰래 쥐어주시고 따져보진 않았지만 사실 그 돈만 해도 수억은 될 거야. 이젠 나도 정신 차려서 그런 생각은 안 해. 그런데 이상하게 시간이 지날수록 형이 생각나더라. 나는 이렇게 몇 번이나 넘어져도 일으켜줄 부모님이 계신데, 물론 형도 그렇지만 형이 나처럼 사업한다고 몇 번이나 그랬다면 어머니가 옆에서 도와주셨을까 싶은 생각이 계속 들었어. 아마 아닐 거야. 아버지가 주신 돈은 여태 형 옆에서 버팀목이 돼주지 못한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여겨. 이젠 내가 어머니 그러시는 거 최대한 못하시도록 막아볼 테니 걱정 말고 얼른 형수님이랑 식 올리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 보여줘. 동생 주제에 잔소리하려니 쑥스럽네.
그날 그 자리는 그렇게 끝이 났어요. 도련님이 워낙 강하게 반대하시니 남편과 저는 아버님의 재산을 어떻게 해야 하나 더 모르겠더라고요. 일단은 흘러가는 대로 지켜보자라고 마무리했네요. 그런데 며칠 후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여보세요? 누구세요?
나 형준이, 형준이 친엄마 되는 사람이야.
말문이 턱 막히더군요. 첫 번째 시어머니와의 관계도 괴로운데 느닷없이 저보고 죽을 거라던 두 번째 시어머니의 전화였어요.
이름이 은영이라고 했나? 아가씨 한번 만났으면 해. 형준이는 어떻게 알았는지 내 연락을 피하더라고. 만나서 꼭 해야 할 얘기가 있으니까 싫더라도 시간 좀 내줘.
정말 싫더라고요. 그런데 중요한 얘기라고 몇 번이나 끊기 전에 강조하시는 게 모른 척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남편 몰래 두 번째 시어머니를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겨우 인사만 하고 아무 말도 못하는 저에게 두 번째 시어머니가 그간의 사정을 말씀해 주시더군요.
형준이를 임신하고 얼마 안 지나 신병이 났어. 신병이란 게 참 무서운 거야. 그래서 형준이 낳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집을 나왔어. 내가 모시는 분이 동자신인데 질투가 많아서 형준이를 가만두지 않을 것 같았거든. 물론 요즘 사람들은 이런 얘기 안 믿을 거 알아. 또 내가 장례식 때 아가씨한테 크게 실수한 것도 있고.
두 번째 시어머니는 장례식에서 했던 말에 대해 사과하시더군요. 그것 또한 어머님이 모시는 신이 질투가 나서 하는 말이었다고. 하지만 절대 그냥 넘어갈 수는 없다며 저에게 구슬하자셨어요. 어머님 말씀으로는 남편의 집에 무덤이 보였다고 해요. 그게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전의 일이었고 너무 찝찝해서 첫 번째 시어머님께 연락을 해서 조심 또 조심하라고 신신당부를 하셨다고 해요. 심지어 부적을 써서 집으로 보내셨다고 해요. 하지만 결국 아버님이 돌아가신 거죠. 문제는 그 무덤이 닫혔어야 하는데 무슨 영문인지 여전히 열려있다고 하세요. 두 번째 시어머님이 평생 아들에게 해준 것도 없는데 혹여나 아들 가족이 잘못되면 그 감당을 못할 것 같다고 저에게 도움을 청하신 거예요. 사실 저는 점이니 무당이니 안 믿어요. 하지만 이건 아들에 대한 어머니의 사랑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이 말씀해 주시는 날짜에 맞춰 남편의 속옷이라든지 음식을 준비했어요. 물론 남편에겐 비밀로 했고요. 어머님과 어머님의 일을 도와주시는 젊은 남자 무당 그리고 저까지 셋이 남편의 조상묘가 있는 선산으로 갔습니다. 아버님은 화장을 하여 묘가 없지만 가족묘이기에 그곳에서 구슬하기로 했던 거였고요. 묘에 가선 제가 딱히 할 일은 없었어요. 그저 어머님과 남자분께서 하시는 걸 구경만 하고 있었죠. 그런데 한참 굿판을 벌이며 기도도 하고 큰 소리로 고함을 치시기도 하던 어머니께서 제게 성난 눈빛으로 성큼성큼 다가오시더군요. 그리곤 굵직한 남자 목소리로 말씀하시길.
네가 우리 형준이를 붙잡아줘야 해. 자꾸 옆에서 딴소리하는 사람들이 들러붙어도 네가 우리 형준이 옆에 있어줘야 한다.
그리곤 한 번도 말한 적 없던 저희 부모님 이름을 대시며
그 양반들이 너를 참 많이 아꼈어. 나도 살아서 너를 아껴주며 애지중지하려 했는데
사실 뒷말은 기억이 안 나요. 부모님 성함을 듣자마자 눈물이 터져나와서 아버님이 빙의하여 말씀하시던 시어머님도 엄청 서럽게 우시더라고요. 둘이 한참을 부둥켜 안고 울었던 기억만 나요. 그렇게 굿을 끝내고 제가 사는 지역으로 돌아오는 중에는 어머님께서도 진이 다 빠지셨는지 아무 말씀 없으시더군요. 집으로 돌아와서도 남편에게 이 얘긴 하지 않았어요. 아마 평생 가슴에 묻어두고 갈 것 같아요. 며칠이 지나고 두 번째 시어머님이 다시 전화를 하셨어요. 그렇게 염려하셨던 무덤이 닫혔다고. 그런데 어머님께서 두 가지 당부를 하시더라고요.
당분간 나도 연락을 못해. 이것저것 말해봤자 잔소리밖에 더 되겠니? 하지만 이것 두 가지는 마지막 셈인 치고 들어주길 바란다, 얘야.
어머님이 당부하신 두 가지 중 하나는 첫 번째 시어머니를 모른 척 피하라는 거였어요. 뭐 이건 누가 시키지 않아도 할 일이었으니.
그 여자는 너네 행복한 꼴을 못 봐. 그게 서로의 운명이라는 거야. 이건 내가 하는 얘기가 아니야. 우리 동자신께서 하신 말씀이야. 어떻게든 너네 사는 걸 방해할 거야. 하지만 아무리 악독한 마음을 먹어도 모른 척 쓱 피하는 사람에겐 해를 못 끼쳐. 삼세 번만 참으면 다시는 볼 일 없으니 속는 셈 치고 못 본 척 피하고 살아.
이건 정말 어머님 말씀이 딱 맞더라고요. 그 후에 저희가 다시 결혼식 날짜를 잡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첫 번째 시어머니께서 몇 번이고 계약한 식장으로 찾아가 행패를 부리셨죠. 도련님께서 도와주셔서 더는 돈 얘기는 안 하시는데 대신 그 화를 저희 결혼으로 쏟아부으시더라고요. 아무리 몰래 준비를 해도 귀신같이 찾아서 방해를 하시고요. 이러다 예식 당일에 큰일 나겠다 싶어서 아예 수수료를 내고 식을 취소했고요. 몇 달 남은 시점이라 그래도 식장만 취소하면 되는 거라 그나마 다행이었죠. 그러곤 식 올릴 생각이 사라지더군요. 하지만 인과응보일까요? 첫 번째 시어머님은 흔하지 않은 혈액암에 걸리셨고 정말 세 번째 저희 결혼을 뒤엎은 뒤엔 항암 치료를 시작하셨어요. 그리곤 꽤 오래 투병하시다 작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저도 남편도 그렇게 꼴보기 싫은 어머님이었는데도 정말 무슨 인연인지 발길을 끊지 못하고 때마다 찾아뵙고 했는데 모진 소리도 많이 하셨죠. 그때마다 도련님이 더 사과하셨기도 했지만 저와 남편도 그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자 뭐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돌아가실 땐 어머님께서도 많은 걸 후회하시고 미안하다고 우시더군요.
그렇게 첫 번째 당부는 영원히 끝을 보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 당부, 그건 저희의 결혼을 최대한 미루고 아홉수가 들기 전 해에 하라는 말씀이셨어요. 같이 살아도 되지만 그 전에 호적엔 올리지 말라셨죠. 특별히 다른 이유를 말씀해 주시진 않으셨어요. 단지 그 말씀만 하셨고 앞서 얘기했듯 저는 미신 같은 거 안 믿어서 물론 그날 굿을 하실 때 저희 부모님 이름을 대뜸 말씀하시긴 하셨지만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의 차이인 건지 어머님은 제 전화번호도 알아내셨는데 저희 부모님 이름 알아오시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은 아니었을 것 같아서요. 아무튼 어머님이 걱정해 주시는 건 감사했지만 저나 남편이나 그동안 심적으로 외로웠던 사람들이라 빨리 정착해서 가정을 가지고 싶은 마음에 결혼을 서둘렀죠. 하지만 첫 번째 시어머님의 방해로 시골리지 말고 살자는 말이 나왔죠. 그리고 호적도 아직은 기다리자, 애기 생기면 그때 하자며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미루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생각처럼 아이가 들어서지 않아서 결국 두 번째 시어머님이 말씀하신 나이가 되었네요. 참 재밌는 건 이제 아이 가지는 것도 포기할 때쯤 어머님이 전화를 하셔서 말씀하시길 애기용품을 사셨다고 시간 날 때 가져가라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아이 가지는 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 때라서 속으로 어머님 정말 너무하시는구나 했었죠. 그런데 거짓말처럼 자연적으로 임신이 되었어요. 그동안 인공수정도 해보고 별의별 짓을 다 했었는데 지금 저는 뱃속에 팔 개월 된 아가를 품고 있답니다. 아이 생긴 것 알고 나선 배 나오기 전에 시골리자며 결혼식도 하고 또 태교여행 겸 신혼여행 겸 좋은 곳으로 여행도 다녀왔죠. 그리고 저번 주엔 그렇게 기다리던 혼인신고도 했어요. 우습지만 결국엔 아홉수가 되기 전 서른여덟이 되어서야 구 년을 기다려 완벽한 부부가 되었네요. 오래 살아온 건 아니지만 살면서 뜻대로 되지 않은 것이 더 많았었네요. 그중 가장 힘들고 오래 걸렸던 제 결혼 이야기. 사실 이게 끝은 아니겠죠. 앞으로 살아가면서 더 힘든 날도 있을 테죠. 하지만 여태 그래왔듯 앞으로도 남편과 저는 시간이 약이다 하며 이겨낼 생각이에요. 여러분들도 힘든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마시고 언젠가 이 모든 일이 지나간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해요. 이 사연 들으신 모든 분들에게 좋은 일만 있길 바래요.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인생 라디오 사연글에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참여 기다리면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매일 새로운 사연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